필라멘트 넣기입니다. 필라멘트를 로드하기 위해서 장착하는 방법입니다. 홈이 있는 방향대로 필라멘트를 홈 안에 꽂아 넣습니다. 수틀의 필라멘트가 헐렁헐렁하게 있지 않도록 잘 잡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필라멘트를 꽂아주시면은 공급이 더욱 수월합니다. 가이드 튜브 끝까지 나올 수 있도록 필라멘트를 밀어 넣었습니다. 이렇게 필라멘트를 먼저 준비합니다. 필라멘트를 공급하거나 빼는 명령은 바로 이 필라멘트 안에 모두 있습니다. 조그 셔터를 이용해서 필라멘트를 선택합니다. 저희는 필라멘트를 공급하기 위해서 로드를 선택합니다. 이때 필라멘트가 공급이 되기 위해서는 압축기가 일정 온도를, 일정 온도로 가열이 돼야 됩니다. 타겟 온도는 이백십오 도입니다. 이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압출기가 히팅이 되면 이렇게 데이터 패널에서 메시지를 보여줍니다. 이때 필라멘트의 끝을 좀 펴주신 다음에요. 압출기 구멍에 필라멘트를 잘 넣습니다. 너무 세게 밀지 않고 살살 넣어줍니다. 잘 공급이 되면 손으로 밀지 않더라도 필라멘트가 공급이 됩니다. 일 차적인 확인은 필라멘트가 들어가는 것이고요. 필라멘트가 꽂아져 있는 수틀이 조금씩 움직입니다. 노즐에서 필라멘트가 잘 배출되는지를 꼭 확인해 주세요. Unload, 필라멘트 빼기입니다. 필라멘트를 선택해 주세요. 필라멘트 빼기는 unload라고 말합니다. Unload를 선택합니다. 역시 일정 타겟 온도가 유지가 되도록 가열이 됩니다. 이때에는 필라멘트가 위로 배출되는 중이므로 잠시 기다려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필라멘트 빼기, unloading이 완료가 되면 메시지에서 문구를 보여줍니다. 필라멘트를 잡으시고 살짝 빼줍니다. 이때 남아, 남아져 있는 잔여물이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고 다음에 사용할 것을 대비해서 손상되어 있는 필라멘트 십 센티미터 이상을 잘라줍니다. 저처럼 손으로 제거하는 것이 어려우시면 공구를 이용하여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